비트코인은 간밤 미국의 나스닥 지수 하락 대비 그래도 비교적 선방을 하며 잘 버텨주는 흐름인데요. 어제는 나스닥 상승 대비 약세를 보였기 때문에 어찌 보면 보합 수준 유지해주는 정도에 만족을 해야 될 것 같네요. 어젯밤 미국 삼 분기 지디피는 성장률이 상향했다고 발표가 되면서 연준의 긴축 우려감이 재탕을 하며 하락폭을 키웠습니다. 특이점은 경기 침체 우려감까지도 동반이 된 상황인데요. 사실상 어젯밤에 발표된 지표보다 중요한 건 오늘 발표될 개인 소비 지출인 피씨이 지표입니다. 현재 리세션에 대한 우려감도 지속 중이기 때문에 개인의 지출이 어느 정도 높게 나와도 증시에 크게 무리가 되진 않는 상황인데요. 그럼에도 피씨이 지표가 확실하게 둔화로 이어지는 체크가 필요하고요. 예상치 대비 큰 폭으로 둔화가 된다면 지수의 반전 트리거로 작용이 될 수 있습니다. 현재 시장의 펀딩비는 지수 회복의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지만 고래들의 활동량은 여전히 기대치 이하로 나타나는데요. on-chain 가치평가 지표로 보면 현재 비트코인 가격은 상당한 저평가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바닥의 가능성을 제기하기에는 고래들의 비트코인 매집일 텐데요. 제가 분석해본 결과 고래들은 매도 수량을 점진적으로 축소 중에 있고 테라와 루나 사태가 발생한 이후 현재 가장 적은 수량을 매도하고 있습니다. 모든 현상에는 이유가 있을 텐데요. 이런 현상도 주목은 해볼만 하겠습니다. 최근 삼 개월 정도의 비트코인 가격대를 보면 저항점은 만 팔천사백 달러 정도로 분석이 되는데요. 이 가격은 실제로 삼 개월간 매수를 진행했던 인원의 평당 가격 정도로 측정이 됩니다. 본전 심리가 강할 수 있는 가격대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본전 심리란 만 팔천사백 달러 구간까지 올라온다면 본전과 가까우니 매도세가 강해질 수 있다는 구간입니다. 실제로 최근 시장에서도 상승했을 때 만 팔천사백 달러에서 저항을 받았던 구간이기도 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와 중국의 비트코인 금지령이 나온 시점 대비 펀딩비는 상대적으로 빠르게 상승했습니다. 이런 현상은 암호화폐 시장의 심리가 회복 국면에 직면했다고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개별 종목에 대한 브리핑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아직도 카톡방에 들어오지 않으셨다면 영상 댓글을 통해 입장해주시면 됩니다. 오늘도 바로 다음 영상에서 추천 코인 안내해드려볼 예정입니다. 최근 추천드렸던 종목에 대한 피드백도 추가적으로 안내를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잊지 마시고 눌러주시기 바랍니다.